이렇게 짖어? 돼지 오공. 오공이 왜 이렇게 짖었어? 형이잖아, 형. 왜 형 몰라? 왜 이렇게 짖어? 고구마 우리 이거 하나 먹어봐. 맛있겠지? 먹어. 돼지야, 너 오늘 오늘 이거 밥 주고 너 너 오늘 여기에다 깔아줄게. 너, 너 오늘 여기 집에다가 매트리스, 매트하고 그 따뜻한 거 이불 깔아줄게. 여기는 아직도 한겨울이잖아. 여기 음, 여기 음지라 가지고 여기는 여기만 눈이 안 녹았어요. 여기 되게 추운 곳이에요. 추운 곳. 하나 더 먹어. 택배를 잠깐 놓고. 자, 이거 먹어. 겁내지 마. 입에 있어? 알았어, 입에 있구나. 여기다 놓게. 다 먹고 먹어, 다 먹고. 하나 더. 너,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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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. 얘 오공이는 집이 좀 따뜻해요. 이불도 있고 안에 좀 따뜻하게 생겼는데 저 고양이, 고양이도 오네요, 쟤. 야옹 야옹. 동그란 양캐나? 양캔. 오, 뭐 그렇게 울더니 도망가냐? 야옹이 여 위에, 이 위에 있어라. 너 잘 어울린다. 이 위에.
저렇게 세 살짜리 외모다도 무슨 다른 데도 이 봐봐요.
자, 이 위로 와. 따뜻하잖아.
입꼬리까지 얼굴 치명적.
일로 와, 여기 위에.
어, 그러면 자칫 코털 한번 잘못 뽑았다가 죽을 고비를 맞을 수도 있겠네요.
양캔, 양캔 자리. 자, 오공이 이불 깔아줬어요. 오공이 집 안에는 아, 그나마 좀 따뜻하기 때문에 이불을 깔아줬어. 이불을. 덜덜 떨지 말고 요 이불 깔아줬으니까 요 안에서 쉬어. 괜찮아. 이불이야, 이불. 들어가서 쉬어. 아, 따뜻한 이불이야. 오공아. 덜덜덜 떨어. 얘 추위를 많이 타네라. 그 이불에서 쉬어라. 이불 위에서. 돼지. 돼지 여기 텅텅. 이 돼지 이 집이 좀 많이 춥거든요. 돼지 집이. 그 매트리스랑 이불 깔아줬어요. 매트리스랑 이불 따뜻하게. 돼지 완전히 다 깔아줬어요. 완전히 다 따뜻하게 줘, 따뜻하게. 오공이 적응했습니다. 오공이 따뜻한 방 적응했어요. 돼지 오공 돼지.
왜, 왜 이렇게 겁을 먹어? 나 니, 나 니 안 괴롭힌다. 나 니 안 괴롭혀. 겁먹지 마. 돼지야, 겁먹지 마. 너 안 괴롭혀. 그냥 따뜻하게 해주고 싶었을 뿐이야. 따뜻하게 해주고 싶었을 뿐이야. 사랑. <laughs> 아, 그래 그래. 따뜻하게 들어가서 쉬어. <laughs> 너랑 잘 어울리는 색깔로. 어? 오, <laughs> 어떡해. 오공이 따뜻하게 쉬고 있어요. 고맙다고. 고맙다고. 따뜻하게 깔아줘서 고맙다고요. <laughs> 따뜻하게 깔아줘서 고맙대요. 오공이. 고마워, 오공아. 아, 예쁘고 귀여워. 예쁘고 귀여워, 오공이. 예쁘고 귀여워. 겁먹지 마. 나 너 괴롭히는 사람 아니야. 예뻐하는 사람이지 괴롭히는 사람 아니야. 맛있는 거 좀 더 줄게. 맛있는 거 더 줄게. 그래 그래. 맛있는 거 더 줄게. 어? 아이고. 아, 미끄러. 아, 넘어졌네. 넘어졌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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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이거 하나씩 주려고 꺼내다가 맛있는 거 주는지 어떻게 알고 톡톡 튀어나오네. 오공이 사랑 사랑 오공사랑 오공사랑 겁먹지 마. 맛있는 거야. 맛있는 거야. 맛있는 부드러운 닭가슴살. 음. 이거는 네 동생, 네 동생 주자. 돼지, 돼지. 오공이 <laughs> 너무 맛있었어. 돼지도 먹자. 돼지도 먹자. 돼지. 맛있어. 꼭꼭 씹어 먹어. 아, 너무 맛있어. 너무 맛있어. 너무 맛있어. 너무 맛있어. 너무 맛있었어. 이제 갈게. 아까도 그 오리고구마 두 개씩이나 먹었으니까. 음, 신났어. 갈게, 갈게. 또 올게. 또 올게. 사랑, 오공사랑. 돼지. 또 올게. 안녕. 가려고만 하면 짖냐, 오공아. <laughs> 다음에 또 올게. 아쉬워도. 오공 돼지 오공아.